IG English Day 25 안녕하세요. 오늘도 단어를 학습하겠습니다. 반복해서 학습하시길 바랍니다. 파이팅. 단어 1. leg 다리. leg 다리. leg 다리, leg, 다리, leg, 다리. 단어 2, thigh, 허벅지, thigh, 허벅지, thigh, 허벅지, thigh, 허벅지, thigh, 허벅지. 단어 3, knee, 무릎, 니, 무릎, 니, 무릎, 니, 무릎, 니, 무릎. 단어 4 Calf, 종아리, calf, 종아리, calf, 종아리, calf, 종아리, c a 종아리. 단어 5 angle 발목 angle 발목 angle 발목 angle 발목 angle 발목 발목 단어 6 foot 발 foot 발 foot 발 foot 발 foot 발 단어 7. feet. 발들. feet. 발들. feet. 발들. feet. 발들. feet. 발들. 단어 8. To 발가락, toe. 발가락. toe. 발가락. toe. 발가락. toe. 발가락. toe. 발가락 PM. 단어 9太우太刀 발톱 太刀 발톱 太刀太刀발刀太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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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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바닥. 솔 발바닥. Soul, 발바닥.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